윤슬의 십 분 명리, 상담학 박사 윤슬입니다. 트렌드 명리심리 하루 십 분, 한 발 한 발 따라오시면 어느새 사주가 읽히고 분석이 됩니다. 트렌드 명리심리 코칭, 이번 시간에 내 사주에 금이 없다면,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우선 금이 없는 사주에 들어가기 전에 음양과 오행을 잠깐 살펴봅니다. 사계절은 음양을 기준으로 목화 금수로 구분을 하게 되는데요. 목화 금수로 이렇게 사계절을 구분을 합니다. 오행을 기준으로 하면 목화, 토, 금, 수가 되죠. 음양으로 한다고 하면 목화와 금수가 이렇게 음양으로 나누어집니다. 음양이라고 하면 목화, 금수를 떠올리시면 되고요. 그 음과 양은 토가 구분을 한다. 그리고 음양을 기준으로 할 때 화생금이라는 말을 쓴다. 자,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올 때요, 화생금이라는 말을 씁니다. 화에서 금으로 오는데 이때 우리는 어, 화생토 토생금인데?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음양으로 구분하면 화생금이 되는데 이 안에는 토가 있다라는 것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고 어, 가면 되겠습니다. 자, 오행은 목화, 토, 금수의 순으로 이렇게 생을 하고 있죠. 이 중에 이번 시간에 금을 확인합니다. 사주의 음양오행을 확인하려면 만세력 앱을 다운받으셔서 생년월일시를 넣으시면 이렇게 육십갑자가 주어지는데 오행을 친절하게 컬러로 구분을 해 놓았기 때문에 사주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목은 초록, 화는 빨강, 어, 분홍색으로 표시가 돼 있죠. 자, 토는 노랑, 금은 흰색, 수는 검정, 뭐 회색으로 표시가 돼 있을 거예요. 이 중에 흰색으로 돼 있는 것이 금인데요. 흰색으로 돼 있는 게 이 없다라고 한다면, 내 사주에 없다라고 한다면 자, 금이 없는 겁니다. 신금과 또 천간에는 경신금, 지지에는 신유의 금이 없으면 나에게 금이 없는 사주가 되죠. 자, 그러면 금이 없는 사주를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는 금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금이라고 하는 것은요, 종혁이라고 하는데요. 자, 혁신, 뭐 가죽 혁자인데 그 가죽을, 짐승의 가죽을 벗기는 혁자입니다. 이렇게 짐승의 가죽을 벗길 정도로 혁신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새롭게 뭔가 한다는 것은 어렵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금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렇게 어렵게 만들어진 거라는 거예요. 어렵게 어렵게 사회생활을 통해서 경험해서 이제 어떠한 산물이 나온 거예요. 그 어렵게 얻어진 혁신을 따르겠다라는 말이 바로 금입니다. 생각지도 못한 사회의 변화, 아, 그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어떤 사회 그리고 문화 속에 살아가는데 사람들이 다루는 도구가 달라지면 급속히 변화 성장하잖아요. 그리고 변화의 성장의 시기들이 정말 점점 점점 짧아지죠. 석기시대에서 청동기로 갈 때, 그리고 철기로 갈 때, 또 석기와 철기는 완전히 다른 시대입니다. 또 컴퓨터가 없던 시대를 살아온 사람들과 컴퓨터 세대들, 그리고 지금은 스마트폰 세대. 이제는 에이아이 또 챗지피티가 어, 정말 우리의 많은 것들을 달라지게 하고, 그러한 변화에 우리는 또 수용하고 또 따라가야 됩니다. 그런 변화에 따라가야 되는 것, 그런 변화가 이제 굳혀졌어. 그게 금입니다. 이미 이제 최신 시스템, 더 나은 것, 더 좋은 것, 최상의 것을 누리고자 하는 것이 금입니다. 금은 숙살지기라고 해서 가을의 쌀쌀한 기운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결실이 맺어진다 라는 뜻인데, 화가 행동이라고 한다면 토는 그 행동에서 얻어진 경험에 대한 산물이고, 금은 그것을 또 최적화해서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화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아우르고 감싸고 함께 잘 지내는 것이라고 한다면, 금수는 버릴 것은 버리고 취할 것을 취하되 제대로 된 것만 남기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등급과 수준이 나누어지고요. 법과 제도 역시도 화와 토의 시기와는 달리 더 엄격하고 철저합니다. 더 세분화되어 있고요. 여러분, 대추 한 알이라는 시를 아세요? 대추가 저렇게 붉게 물들어 있는 것이 그냥 물들어서 저렇게 알맹이 알알이 있는 게 아니랍니다. 장석주 시인이 대추 한 알이라는 시에서 이렇게 말하거든요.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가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천둥 몇 개, 벼락 몇 개, 번개 몇 개가 들어있어서 저렇게 붉게 익었을 거다. 저렇게 둥글게 그냥 혼자서 둥글게 됐을 리가 없다. 뭐 이런 음. 땡볕 두어 달 맞고 무서리 내리는 몇 밤을 지나서 초승달 몇 날이 와야 저렇게 둥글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세상을 통해야지만 음, 사람이 사람다웠듯이, 그래서 누군가를 또 인정하듯이 이렇게 열매를 또 맺고 맺혀지는 것이 그냥 맺혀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경험의 산물이라는 거죠. 화생금으로 넘어오는 계절에 태풍을 만나고, 아직 태풍을 만나다 보니까 수확을 하지 못한 채로 열매들이 막 떨어집니다. 실제로 가을에 수확을 거둔다는 것이 그렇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태풍에서 열매가 막 떨어지잖아요. 태풍이 오면 가뭄이 오고 막 또, 어, 이 홍수도, 어, 오고 자연재해를 입기도 하고 장마 때문에, 어, 열매가 단단하게 맛있게 열리지 않고 물러버리고, 그렇게 가을에 수확을 거둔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좀 전에 우리가, 어, 목화 금수에서 보고 목화 토금수에서 봤듯이 수생목하고 화생, 뭐 수생목, 목생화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런데 화생금하는 것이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 사이에 토가 개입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화생토 토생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금은 경험하고 견뎌낸 것들만 골라내겠다. 그리고 그래서 그렇게 효율을 따지겠다는 겁니다. 목이 본능이라고 한다면 금은 이성이에요. 목이 감정이라고 한다면 금은 이성적이고 계산적인 것입니다. 계산을 해서 나에게 이득이 될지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할지 구분합니다. 그래서 금은 구분하고 분별하고 분리하는 것이거든요. 가을은 습이 없고 조한 계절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서로 분리되고 개인주의를 인정하게 되는 거죠. 발전되고 산업화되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의 영역을 존중합니다. 함께 붙어서 어, 막 뭔가를 하는 게 아니고요. 그 공동사회는 공동사회지만 너는 너 나름대로의 너의 영역을 존중하고 내 영역도 존중받고 싶어 하는 것이 금입니다. 이미 완전한 사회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함부로 속마음을 털어놓지도 않은 것이 바로 금입니다. 저렇게 정돈되어 있고 이렇게 이 구분되어 있는 것이 보이시죠? 바로 그런 것이 금입니다. 자, 이러한 금의 특성을 가진 사람들, 만약에 금이 없다면 그 사람의 성향은 어떨까요? 굉장히 순수하고 아마 단순할 겁니다. 순수하다 못해 백치미가 흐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계산을 하지 않거든요. 전후 결과에 대해서 계산도 하지 않고 자기의 이익을 취할 줄도 모르고 본능과 감정에 따르는, 그렇다면 정말 순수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자기와 다른 사람을 분리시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격이 없는 행동을 막 하게 돼요. 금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수준이 있고 격이 있는데 분위기 파악이 안 되면 참 금이 볼 때는 아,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행동을 하지? 라고 하겠죠. 뭐 금이 없는 사람이 금을 보게 되면 야, 진짜 인간미 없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장 현실적으로 사는 사람이죠. 상황 판단을 또 금이 없으면 상황 판단을 잘 할 줄 모르게 됩니다. 우왕좌왕하게 되고 실수를 반복하게 되고, 왜냐하면 금이라고 하는 것은 경험에서 다시는 실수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실수를 하게 됩니다. 금은 암석에 새겨버리듯이 머리에 새겨버리는데, 금이 없으면 그 실수를 아, 다시는 하지 않겠다 하고 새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반복적인 반복적인 실수를 하게 되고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또한 결단력이 부족하고 또 계산이 안 되니까 셈도 흐리고 또 결심도 자주 바꾸고 끝까지 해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금이 없으면 참 그 단단하게 묵직하게 그 의지를 굳건하게 세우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별로 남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분주하기만 하고 부산하기만 하고 결실이 없습니다. 참 안타깝죠? 상대가 나로 인해서 불편함을 느낄 거라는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또 너무 감정이 솔직해서 감정대로 어, 행동을 하게 되죠. 감정대로 그 감정을 거르지 않고 나오는 대로 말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이러한 금, 금이 없으면 일어나는 문제들, 실수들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상대방을 좀 배려하는, 그리고 나의 영역도 존중해주고 어, 상대방의 영역도 존중하고 우리가 다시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좀 새겼으면 하는 그런 음, 금이 없으신 분들 성찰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고요. 만세력 앱을 열어서 사주에 적용해 보세요. 일간별 금이 없다면 다음 시간에 또 일간별 금이 없는 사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윤슬의 심리살롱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